안녕하세요. 아리랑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아파트 내부를 영상을 찍어 가지고 조목조목 볼 수 있도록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볼 물건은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6단지 84B타입입니다. 84B타입은요, 602동과 605동, 606동 이렇게 있거든요. 오늘 물건은 602동에서 촬영한 물건이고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데는 이제 현관 지나서 바로 앞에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방 내부의 모습이고요. 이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하나가 있고, 창 같은 걸 보시면 이렇게 반창이죠. 반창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허리 높이죠. 허리 높이 정도의 이렇게 창이 위치해 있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붙박이장이나 바닥 색깔이 이제 거의 비슷해요. 연한 나무 색깔로 되어 있고요.
그대
메이저시티 6단지는요, 총 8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는 393세대고요.
사랑이 나였으면
지금 보시는 데는 거실입니다. 거실 보면 굉장히 넓죠. 84 타입인데 이 거실이 주방 쪽보다도 더 넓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주방 쪽도 보고 계시는데, 주방은 이제 식탁 놓는 자리라든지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좋겠다. 아무것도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은 이제 붙박이가 없는 그런 방입니다. 일반적인 방이고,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벽지 색깔도 여기는 이제 회색 톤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은 연한 나무색이다 라고 볼 수 있네요.
필요 없어요.
그리고 메이저시티는 주차 대수가 1.63대 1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차는 굉장히 원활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자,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모습이네요. 색깔이라든지 톤 이런 것들은 중요한 색깔이에요. 회색, 진회색 계통이죠. 비데는 이제 안방 쪽에 있고요. 샤워부스가 여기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공용 화장실 쪽에 샤워부스가 있고, 욕조는 이제 안방 쪽에 있는 거겠죠.
잠들고 싶어라. 내
이 아파트는 이제 메이저시티는요, 1단지, 2단지, 5단지, 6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보금자리.
아까 이제 봤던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부분은 주방 쪽보다는 약간 넓게 되어 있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안방 쪽이죠. 안방 쪽에 보면 안방과 통하는 문이 있는데 그 유리문은 옵션이에요. 여기가 그냥 일반 책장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 있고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당신만 있으면 돼. 한놈
지금 주방의 모습, 주방에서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저 팬트리 공간에 김치냉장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쓰는 여러 물품들이 저 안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잡다한 물건들도 저 안에다가 많이 넣는 걸로 보입니다. 일반 냉장고는 주방 옆에 놓는 거고요. 김치냉장고는 아까 팬트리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팔지 않고
그 디귿자 형식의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에 보면 가구는 하얀 계통이고 검정색 계통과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주방이 이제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렇게 옷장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김치냉장고를 놓으려면 요 장을 좀 이렇게 철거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장을 유리 있는 쪽, 그러니까 창문 있는 쪽으로 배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과 일직선상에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이제 문은 미닫이가 아니라 여는 거예요. 그냥 당겨서.
당신만
자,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 보시면 침대 큰 거, 퀸 사이즈죠? 퀸 사이즈를 놓고 공간이 확보되는 그 정도의 넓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있으면 돼.
붙박이는 굳이 안방 쪽에다 설치 안 하셔도 돼요. 알파룸이 있거든요. 알파룸 쪽에다가 설치하셔도 충분하기 때문에 넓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안방에 있는 공간입니다. 이게 지금 발코니 공간인데 여기가 세탁실이에요. 세탁실은 이제 만약에 건조기가 있다라고 하면 저 위에를 띄고 위로 올리시면 되고요. 근데 빨래 건조대도 바로 위에 있죠. 그리고 거실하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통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죠. 부부 욕실이라고 하는데요. 욕조가 있다라고 보이네요. 여기에 보면 지금 타일 같은 것도 색깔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보면 보편적으로 바닥은 좀 검은 계통 색깔, 그리고 벽은 약간 누런 색깔이라고 하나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색깔 비데가 있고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이제 안방 맨 뒤쪽이죠. 붙박이하고 붙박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알파룸 같은 형식이 있습니다. 여기에 장을 꾸며도 돼요. 일반적인 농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알파룸에다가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알파룸 뒤에 보면 대피 공간하고 실외기실이 같이 배치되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실외기실이고요. 그리고 알파룸, 대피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으로요, 메이저시티 6단지 모습을 봤습니다. 84B타입 모습을 봤고요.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대피 공간 쪽에서 6단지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단지 모습이고요. 쪽 상권도 보이고 새롬동의 상권이 보이죠. 그리고 단지 내 중앙부가 또 보입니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이건 이제 거실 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5단지와 1단지가 이렇게 보이네요. 바로 정면은 5단지고요. 우측으로는 1단지가 보입니다. 마트도 저 사거리 쪽에 일반적인 마트가 있고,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선도.